전국시대 조나라 인물이었던 순자. 순자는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고 믿었으며, 그러한 인간의 악한 본성을 교육을 통해 훌륭하게 개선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타고난 본성을 극복하고 완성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순자는 또한 법가적인 면이 강했습니다. 법가 사상은 인간의 본성을 이기적으로 보고 상과 벌을 철저히 하여 다스려 사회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취하도록 권고하는 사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법가의 사상가는 전국을 통일하는 진나라에 큰 기여를 했던 저 유명한 한비자와 이사가 있는데 모두 순자의 제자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순자의 사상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이해와 교육 규범, 상호 의존적인 관계에서의 올바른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이를 통해 인간은 자신의 본성을 극복하고 개선하여 더욱 훌륭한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여기 순자의 가르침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 아는 것은 행동하는 것보다 못하니 듣지 못한 것은 듣는 것보다 못하고 듣는 것은 보는 것보다 못하다. 보는 것은 아는 것보다 못하고 아는 것은 행동하는 것보다 못하다. 무릇 배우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 배움은 몸소 실천하는 단계에 이를 때 비로소 최고의 경지에 오른다. 우리가 지식을 쌓는 목적은 그것을 실제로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이다. 옛 성인을 본받으려고 힘쓰고 학문에 방해가 되는 것은 멀리하며 부단히 자신을 갈고 닦도록 힘써야 한다. 이 다음 세 가지를 지키면 하늘이 통달시킬 것이다. 노인을 노인으로 잘 대접하면 젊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가난한 사람을 궁색하게 만들지 않으면 통달한 사람들이 함께 모이고, 남몰래 선을 행하여 보답을 바라지 않고 베풀면 어진 사람이나 불초한 사람들이 모두 하나로 모이게 된다. 이 세 가지를 행하면 비록 큰 잘못이 있더라도 하늘이 통달시키지 않겠는가. 어른을 어른으로 존경하고 나약하고 어린 사람들을 보호하며 가난한 사람을 잘 살게 만들고 남몰래 선을 행하는 사람은 비록 한때 잘못이 있더라도 하늘이 버리지 않을 것이다.
삼. 벗으로 대할 사람과 적으로 대할 사람. 선한 것을 보았을 때는 마음을 가다듬어 반드시 자신에게 있는지 살펴보고, 불선을 보았을 때는 얼굴빛을 고쳐서 반드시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 내 몸에 선이 있으면 견고하게 붙잡아 스스로 좋아하고, 내 몸에 불신이 있으면 재앙인 것처럼 여겨 스스로 미워해야 한다. 그러므로 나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면 잡아주는 사람은 내 스승이고, 나의 옳은 것을 가지고 찾아주는 사람은 나의 벗이요, 나에게 아첨하는 사람은 나의 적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나의 잘못을 바로잡아주는 스승을 극진하게 존경하고 벗을 친하게 대하며 나에게 적이 되는 사람을 지극히 미워한다. 사. 발전할 사람과 멸망할 사람. 선을 좋아하여 싫증을 내지 않고 가난을 받아들여 경계하니 설사 발전하지 않고자 한들 발전이 안 되겠는가. 소인은 이와 반대다. 지극히 어리석으면서도 다른 사람이 비판하면 싫어하고, 지극히 아는 척하면서도 다른 사람이 자기를 현명하게 생각하기를 바란다. 또 마음은 호랑이나 이리 같고 행실은 날짐승 들짐승과 같으면서도 남이 자기를 적대시하는 것을 원망하며 아첨하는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간언하는 사람을 멀리한다. 학문을 닦아 바른 사람을 비웃고 지극히 충성스러운 사람을 적대시하니 설사 멸망하지 않고자 한들 멸망하지 않겠는가. 오. 기운을 다스리고 마음을 기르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혈기가 너무 왕성한 사람은 조화를 가지고 부드럽게 만들고, 지혜와 생각이 너무 깊은 사람은 알기 쉽고 편안한 것을 가지고 집중하며, 용기와 담력이 지나쳐 사나운 사람은 올바른 도리와 순종하는 미덕을 가지고 보완해야 한다. 약 삭빠르고 재빠른 사람은 행동거지를 가지고 절제하며, 마음이 좁고 옹졸한 사람은 넓고 큰 것을 가지고 마음을 넓혀주어야 하고, 자신을 너무 낮추고 이익만 탐내는 사람은 높은 뜻을 가지고 높여주어야 한다. 어리석고 아둔한 사람은 스승과 벗을 통해 잘못된 것을 버리게 하고, 게을러서 포기하는 사람은 재앙이 닥칠 것이라는 점을 비추어주고, 어리석을 만큼 성실한 사람은 이해와 음악을 통해서 합치되게 해야 한다. 무릇 기운을 다스리고 마음을 기르는 방법은 예를 따르는 것보다 빠른 길이 없고, 스승을 얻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으며, 학문을 좋아하는 것보다 신통한 것이 없다. 이것이 바로 기운을 다스리고 마음을 기르는 방법이다.
육. 의지가 닦이고 도의가 무거운 사람은, 의지가 닦여진 사람은 부귀 앞에서도 당당하고 도의가 무거운 사람은 왕공의 지위도 가볍게 여긴다. 자기 내면을 반성하는 사람은 외물을 가볍게 여기기 때문이다. 군자는 사물을 부리고 소 있는 사물에게 부림을 당한다. 몸이 피곤해도 마음만 편하다면 그것을 하고, 이익이 적어도 의리가 많다면 그것을 한다. 칠. 우둔한 말이 명마를 따라잡는 법. 명마는 하루에 천리를 갈 수가 있지만 우둔한 말도 열흘 동안 부지런하게 걸으면 능히 천리를 갈 수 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이지 않고는 천리에 이룰 수 없고, 작은 개울이 모이지 않으면 강을 이루지 못하듯 모든 성취는 작은 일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천리가 비록 멀지라도 혹은 느리기도 하고 혹은 빠르기도 하며 혹은 앞서기도 하고 혹은 뒤에 처지기도 하는 차이가 있을 뿐 어찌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겠는가. 무릇 성공과 실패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것에 달렸으니 칼로 자르다가 멈추면 썩은 나무조차 자를 수 없고 멈추지 않으면 쇠나 돌까지도 자를 수 있다. 팔. 스승과 예. 예란 몸을 바르게 하는 것이요. 스승이란 예를 바르게 하는 사람이다. 예가 없다면 어떻게 몸을 바르게 하며 스승이 없다면 예가 바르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겠는가. 예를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마음속에서 예를 편안하게 여기기 때문이고 스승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지혜가 스승과 같기 때문이다. 마음속에서 예를 편안하게 여기고 지혜가 스승과 같다면 이것이 바로 성인이다. 그러므로 예를 비난하면 법이 없는 것이요, 스승을 비난하면 스승이 없는 것과 같다. 스승의 법을 옳게 여기지 않고 자기 맘대로 하기를 좋아한다면 이것은 마치 맹인이 빛을 구분하고 귀목걸이가 소리를 구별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어지럽고 망령된 사람을 제외하고는 이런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구. 배우지 않으면 맹인이고 귀목걸이이다. 맹인은 빛을 볼 수 없고 귀목걸이는 소리를 들을 수 없다. 학문을 하지 않은 사람은 맹인이나 귀목걸이와 같다는 말이다. 따라서 빛이 되고 소리가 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예의고 스승이다. 예를 통해서 자신을 바르게 하고 스승을 통해서 예를 배우는 것이다. 아무리 학문을 많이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를 알지 못하고 스승이 없다면 맹인이나 귀머거리와 같게 된다. 길이 비록 가깝더라도 가지 않으면 도달할 수 없고, 일이 비록 적을지라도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 사람이 되는 것에 게으르면 남보다 뛰어날 수 없을 것이다. 십. 좋은 스승. 좋은 스승을 찾아서 배워야 한다. 사람됨이 단정하고 성실하며 순종하고 공손하면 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게다가 학문을 좋아하고 겸손하고 민첩하면서 조화로운 마음으로 남보다 위에 서려고 하지 않으면 군자가 될 수 있다. 나태하고 게을러서 일을 싫어하고 염치 없이 음식만 좋아한다면 좋지 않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게다가 방탕하고 난폭하며 순종하지 않고 험난하게 도둑질하며 공손하지 않으면 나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사람은 법에 의해 형벌을 내려도 좋을 것이다. 순자의 인생 조언 모음. 소인의 학문은 귀로 들어오고 입으로 나간다. 말이 많으면 반드시 화를 불러오게 마련이다. 소문은 현명한 자에 이르러 멈추게 된다. 군자는 생활하는 장소를 가리고 반드시 어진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데, 그것은 스스로 나약해지고 삐뚤어지는 것을 경계하며 부단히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자 애쓰는 까닭이다. 묻지도 않았는데 마구 이야기하는 것을 시끄럽다고 하고, 하나를 물었는데 둘을 이야기하면 잘난 체 한다고 한다. 그러므로 무릎 군자는 상황에 알맞게 행동해야 한다. 죽음을 가볍게 여기고 난폭하게 행동하는 것은 소인의 용기다. 죽음을 무겁게 여기고 의로움을 지닌 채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은 군자의 용기다. 무릎 군자는 자신이 처하게 될 장소를 신중히 살펴야 한다. 어리석은 자는 무엇이든 자기의 뜻대로 일을 처리해 버리기 때문에 현자에게 의논하려고 하지 않는다. 운명이란 닭장 속에 떨어진 매의 알과 같은 것이다. 스스로 닭처럼 평범하고 무료한 삶을 선택할 수도 있고, 매처럼 힘찬 날개짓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
푸른 물감은 쪽풀에서 얻어지지만 쪽풀보다 더 파랗고 얼음은 물로 만들어졌지만 물보다 더 차다. 나무가 곧다고 해도 굽히면 능히 수레바퀴를 만들 수 있다. 나무는 목줄을 쓰면 곧게 자를 수 있고 쇠는 숫돌에 갈면 날카롭게 된다. 마찬가지로 인간도 교육과 자기 수양으로 바르고 훌륭하게 된다. 하늘은 인간을 지배할 수 없으며 인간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뿐이다. 군자는 태어나면서부터 특출났던 것이 아니라 사물을 지혜롭게 활용함으로써 위대한 인물이 된 것이다. 근본이 성실한 사람은 항상 안정되고 이익을 보지만 근본이 방탕한 사람은 항상 위태롭고 손해를 보게 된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말의 근본이다. 모든 것은 근본을 바르게 해야 한다. 위가 바르면 아래는 저절로 바르게 되는 것이다. 고기가 썩으면 애벌레가 생겨나고 생선이 마르면 좀벌레가 있는 것처럼 태만하여 자신을 잃는다면 화를 당한다. 악함과 더러움을 몸에 지니면 필히 재앙이 뒤따르는데 그것은 마치 불은 건조한 것을 찾아다니고 물은 습한 곳으로 흘러드는 것과 같다. 과녁을 놓아두면 화살이 날아들고 나무가 무성해지면 도끼 소리가 들리며 그늘이 생기면 새들이 찾아와 쉬게 마련이다. 내 갈래길에서 헤매는 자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고 두 임금을 섬기는 자는 누구에게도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과거에 아무리 바른 행동이 있었다고 해도 지조를 잃게 되면 지금까지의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말 것이다. 당장 이긴다는 것에만 몰두하게 되면 최후에는 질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눈은 두 개가 있지만 서로 힘을 합쳐 하나의 사물을 보기에 밝게 볼 수가 있는 것이다. 마음도 하나에만 전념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훌륭한 군자는 행동이 늘 한결같고 마음도 하나만을 지향한다. 먼저 자신의 마음을 조용하게 가라앉힌 후에야 비로소 모든 것을 바르게 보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다. 독서를 하는 사람은 비록 걱정은 있으되 마음은 상하지 않는다. 풀과 나무들은 무리를 이루어 자라나고 새와 짐승은 서로 떼를 지어 살아가는데 세상 만물은 자기 무리를 따르기 때문이다. 배우는 자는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된다. 높은 산에 올라가 보지 않으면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없고 성인들이 남기신 말을 들어보지 않으면 학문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알지 못한다. 학문을 널리 배우고 부단히 자신을 성찰하면 지혜가 밝아지고 행동에는 어긋남이 없을 것이다. 자기가 다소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고 해서 옛 친구를 저버리는 사람은 몹쓸 사람이다. 일찍이 발뒤꿈치를 들고 멀리 내다보았으나 높은 곳에 올라가 멀리 내려다보는 것만 못하였고, 높은 곳에서 손을 흔들면 팔이 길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능히 멀리서도 나를 더 잘 볼 수 있었으며 수영을 못해도 배를 이용하니 능히 강을 건널 수 있었다. 올바른 덕이 있어야 능히 마음이 안정될 수 있고, 마음이 안정된 후라야 비로소 절도 있게 행동할 수 있다. 마음이 안정되고 절도 있는 사람을 일컬어 성인군자라고 한다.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은 비단보다도 곱고 따뜻하지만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은 창칼보다도 차갑다. 쓸데없는 말과 급하지 않은 일에는 결코 마음을 쓰지 말라. 아무리 작아도 소리란 들리게 마련이고 아무리 숨겨도 행동은 보이게 마련이다. 산에 옥이 있으면 풀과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연못에 진주가 있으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한다면 어찌 명성이 절로 드러나지 않겠는가. 왕은 배이고 민중은 물이다. 물은 큰 배를 끼우기도 하고 뒤엎기도 한다. 복이란 어떤 행운이 굴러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재앙 없는 생활이 이어지는 상태를 일컫는 말이다. 천리마가 하루에 천리를 달리지만 둔한 말이라도 열흘을 쉬지 않고 달린다면 마침내 천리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나 끝없는 무극의 세계까지 달린다면 뼈가 부러지고 힘줄이 끊어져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멈출 곳 즉 목적지가 있어야 한다. 천리가 비록 멀지라도 혹은 느리기도 하고 혹은 빠르기도 하며 혹은 앞서기도 하고 혹은 뒤에 처지기도 하는 차이가 있을 뿐 어찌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겠는가. 걸음의 한계를 모르는 사람들은 무궁한 무극의 세계로 달려가려고만 하지만 생각해보면 역시 목적지가 있을 것이다. 기이한 행동은 어렵지 않은 것이 아니지만 군자가 행하지 않는 것은 목적이 있기 때문이다. 자만심은 인간을 의기양양하게 만들어 그 자리에 정체되거나 퇴보하게 만든다. 스스로 아는 자는 남을 탓하지 않는다. 쑥갓은 삼대밭 속에서 자라면 부축하지 않아도 곱게 자라며 흰 모래가 진흙 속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곱게 변한다. 모든 사물은 가까이 있는 것에 물드는 법이다. 눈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보지 않으려 하고, 귀로는 옳지 않은 것을 듣지 않으려 하고, 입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말하지 않으려고 하고, 마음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품지 않으려고 힘써야 한다. 무릇 올바른 길로 다가오는 자와는 벗하고 잘못된 길로 다가오는 자는 피하도록 하라. 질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며, 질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묻지 말 것이며, 다투려고 하는 자와는 더불어 논쟁하지 말라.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경솔하지 않으면 하늘에서 복이 내린다고 했다. 아무리 작아도 소리란 들리게 마련이고, 아무리 숨겨도 행동은 보이게 마련이다. 산에 옥이 있으면 풀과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연못에 진주가 있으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한다면 어찌 명성이 절로 드러나지 않겠는가. 난폭한 임금을 섬겨 출세하는 것보다 궁색한 임금을 섬겨 순리에 따르는 것이 낫다. 그러므로 좋은 농부는 홍수나 가뭄을 걱정하여 농사일을 멈추지 않고, 좋은 상인은 물건이 팔리지 않아 손해를 본다고 장사를 그만두지 않는다. 선비와 군자는 가난하고 궁색한 것 때문에 도를 게을리하지 않는다. 부유한 사람이나 권력이 높은 사람 앞에서 자신을 작게 여기는 사람은 비굴해지기 쉽다. 이것은 외물에 의해서 자신이 위축되는 것이다. 부유한 사람이 부유함을 가지고 자랑하면 자신은 덕을 가지고 자랑할 수 있고, 권력이 많은 사람이 권력을 자랑하면 자신은 지혜로움을 가지고 내세울 수 있어야 한다. 덕이 있거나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드러내놓고 자랑하지 않아도 남들이 저절로 알게 되는 것이다. 만일 예의가 바르다면 비록 명석하지는 못할지라도 능히 바른 선비가 될 수 있지만, 예의가 바르지 않으면 보잘것없는 선비가 될 뿐이다. 의를 먼저 행하고 그 다음에 이익을 쫓는 자는 성공한다. 옳은 행동을 하고 남 앞에서 모범을 보이는 것이 진정한 배움이다. 사람의 본성은 악하지만 인위적인 노력으로 착해질 수 있다. 태어나면서는 모두 같은 소리를 내지만 자라날수록 말과 행동이 달라지는 것은 서로 가르침이 다르기 때문이다.
누구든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초심을 잃지 말고 꾸준하게 노력해야 한다. 근면한 농부는 홍수라거나 가뭄이라고 해서 밭 가는 일을 쉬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군자도 환경의 변화가 있어도 자기의 본분을 잃지 않는다. 활을 백 번 쏘아서 한 번이라도 실패하는 일이 있으면 명궁이라고 할 수가 없다. 잘못을 지적해주는 자는 나의 스승이다. 옳은 일을 지적해주는 자는 나의 친구이다. 나에게 거짓되게 아첨하는 자는 나의 적이다. 학문을 배움에 있어서는 스승을 사랑하는 것보다 빠른 길은 없다. 누구라도 나를 충고해주고 결점을 알맞게 지적해주는 자가 있다면 그야말로 마땅히 스승으로서 존경해야 할 사람인 것이다. 우리에게 성악설로 유명한 순자의 이름은 순항, 자를 붙여 순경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전국시대 조나라 사람으로 오십 세에 비로소 조나라를 떠나 제나라에서 학설을 유세하였습니다. 순자 스스로는 유가의 적통임을 주장했고 유가 사상가임이 분명하지만 교육과 법치를 중시한 그의 주장은 법가 사상가에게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법가의 사상가는 전국을 통일하는 진나라에 큰 기여를 했던 저 유명한 한비자와 이사가 있는데 모두 순자의 제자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순자는 공자와 맹자처럼 유가에 속하지만 전통적인 유가에서 보면 굉장히 독특한 관점을 가진 사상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순자는 기존 유가와는 달리 그는 하늘과의 결별을 선언하고 인간을 주체적 존재로 세웠습니다. 공자와 맹자가 하늘은 어진 존재이며 인간의 선한 본성은 하늘로부터 왔다고 한 반면 순자는 공자의 사상을 계승하지만 하늘을 인격체로 보진 않았습니다. 순자에 따르면 하늘은 인간사를 주재할 어떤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는 고대 동양 사상가 중에서 하늘을 그저 그대로의 자연으로 인식한 과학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최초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하늘의 뜻보다는 인간의 의지와 노력이 중요하다고 선언한 매우 현대적인 사고를 하는 사상가였습니다. 순자의 사상은 인간의 본성과 교육 규범, 상호 의존적인 관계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훈들은 우리 삶에 다음과 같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째, 순자는 성악설을 주장하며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고 믿었지만 이를 개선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생각에 대해 자책하지 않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서 더욱 훌륭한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순자는 교육과 규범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규범을 준수함으로써 사회적으로 책임 있는 인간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도 규범을 따르며 올바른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이러한 순자의 사상은 우리 삶에서 도덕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인간의 본성을 개선하고 올바른 행동을 취함으로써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 순자의 말씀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